현재 모발 상태는 M자 탈모가 있는 좀 원형 탈모도 심하게 있는 것 같고요. 나이가 28인데 머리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저씨들만 보고.
대머리 다 모여라. <laughs> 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아요. 뿌리는 약, 먹는 약, 모발 이식, 가발, 흑채. 점도 찍어보고 했을 때 가장 무엇보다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디자인이었어요. 그게 안 이쁘니까 얼굴이 더 커 보이고. 그래서 제가 그때를 기억하면서 꼭 이 부분이 필요하다 싶어서 한 거예요. 두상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하는 대머리 디자이너. 대머리가 그냥 단순히 이제 제가 좀 빠진 거 그냥 미용적인 건데 아예 자체가 그냥 사람이 뭔가 일반인보다 못한 느낌? 라인을 안 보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다 밀기 시작했던 게 처음이었는데 점을 찍고 제가 좋아지면서 제 라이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동양인들은 제가 머리를 엄청 많이 밀어봤거든요. 두상이 다 틀려요. 여기 뿔이 솟아 있는 분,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분, 앞이 꺼져 있는 분, 그런 분들한테는 디자인을 잡지 않고 한다는 거는 정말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이쁜 두상 사진을 많이 봐야 되고 가상으로 머리가 없는 데다가 메이크업 도구를 이용해서 색을 넣어서 여러 가지 형태를 바꿔봐요. 제가 디자인한 거를 뒤에, 옆에, 정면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작업 지시를 내리면 그대로 그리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간다고 보면 되는데 그게 뭐 땀을 많이 흘리는 분, 아닌 분에 따라서 좀 기간이 좀 틀릴 수 있어요. 젊은 층이 많아요. 이성 친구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해요. 그러니까 헤어진 이야기. 헤어진 이야기가 머리 때문이라는 거. 뭐 어느 정도 뭐 흑채라든가 좀 커버가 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유지를 하라고 하겠는데 그 이상 벗겨진 분들이 계세요. 한 이 정도? 그런 분들한테는 많이 직업적인 영향을 안 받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다 추천을 해요. 이성 때문에 너무너무 우울했던 친구가 와가지고 여자친구를 사귀어서 웃음꽃이 폈을 때 그땐 정말 무슨 희망 전도사 마냥 너무너무 기쁘죠. 그냥. 변화에 대해서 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머리를 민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공포심. 사실 그 부분이 나하고 어울리는 만약에 어떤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게 나온다고 하면 정말 다른 질적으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티가 안 나고 자연스럽게 한다고 하면은 최고의 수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